감자 맛있겠다.
제가
에?
응.
오늘 할 거 운터님한테만 전해주겠습니다.
에?
응?
난 아무것도 안 하면 되는 건가?
나, 나 다음 운터. 자, 하나, 둘, 셋. 피자.
지하철.
야!
응? 왜?
근데
지하철이 맛있는 거야.
맛있는 거지.
<laughs> 지하철이 맛있는 거야. 다시.
아,
하나, 둘, 셋. 치킨.
피자.
맛있겠다.
<laughs>
에?
응?
맛있겠네. 치킨 피자.
꼭 탈락. 마이너스 일 점. 자, 다시.
왜?
하나, 둘, 셋. 김치찌개.
초코파이.
맛있겠다.
<laughs>
김치찌개 초코파이가 맛있어?
따로 먹지 왜 섞어 먹어, 바보야.
김치찌개 초코파이를 넣었습니까?
오케이. 다음. 하나, 둘, 셋.
아우.
삼겹살.
메이플 스토리.
야! <laughs> 운터 운터했나? 하나, 둘, 셋. 스파게티.
용용이.
어, 어.
어, 아니야, 저거 탈락이야.
응? 이걸 왜 고민하지? 뭐지 이 사람들?
공룡고기 살짝 맛있지 않을까? 공룡님 본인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공룡님, 공룡 구워 먹으면 맛있습니까?
냉. 냉.
<laughs> 어, 맛있대, 맛있대.
맛있어?
오케이. 다음 구멍.
아, 연어 초밥.
짜장면.
초속 백이십 per second.
배고프네요.
연어 맛있겠다.
닌텐도 스위치.